자, 두 번째, 세 번째 주 두 번째 강의 이제 시작하는데요. 요거 이제 그 원대 교수님의 책에서 이제 2장입니다. 2장. 2장 구약성서 신학학의 이제 방법론에 대한 건데 21세기 구약 신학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제 요 교수님이 이제 1900 몇 년에 썼냐면은 그러니까는 2002년에 초판이 2010년에 나왔네. 2010년. 그래서 이제 21세기 들어오셔서 그 이제 구약신학 요거 이제 쓰시기 전에 이제 구약신학 책 또 그 전 거 있었는데 특별히 이제 21세기 신학 이제 그 나름대로 이제 정리하시면서 잘 쓰신 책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 책을 보시고 이해하기가 조금 그러니까는 좀 아까 말씀드렸죠. 조금 다른 거 다 거쳐서 이제 이 책을 봐야 되는데 바로 보기 어려우셔서 제가 요 2장에 나온 내용을 좀 되도록이면 쉽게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오늘 중요한 건 우리죠. 예. 그리고 이제 기존에 이제 학자들이 어떤 식으로 이제까지 공부해왔다 구약성서 신학을 이제 개관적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는 이제 21세기 우리의 성서신학에 의해서 왕 교수님이 정리하신 그 방법론 5가지를 지금 배우는 거예요. 그렇게 배운 다음에 그리고 나서는 우리가 이제 어떻게 오늘 우리가 실제적으로 구약성서 신학을 감당해야 되느냐 요거를 이제 좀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5가지 모델 중에 이제 첫 번째 모델이 그 할무트 게제, 그러니까 폰라드의 제자죠. 이 책에 다 나와요. 할무트 게제의 그 전승사적 구약 해석이다 이런 얘기해요. 그러니까 여전히 폰라드의 이제 전승사 연구 이거 통해서 그 제자니까 그 방법론을 그대로 이어받으셨는데, 근데 이제 요 분은 이제 독특한 건 구약 성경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까지 함께, 예. 그러니까는 신구약 전승 속에, 이 신구약이라고 제가 얘기하면 우리 왕 교수님한테 혼나요. 구신약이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laughs> 구약, 왜냐하면 구약이 앞에 있으니까 맞는 말씀이시죠. 구신약, 예. 구신약 성서의 전승 속에 펼쳐진 계시의 본성을 파악하는 작업이다 이렇게 나와요. 예. 그러니까는 단지 구약 성서 이제 폰라드가 그 이제 새롭게 구약 성서 신학의 새로운 흐름을 이제 만들었다고 했을 때는 이전에는 이제 신약 중심으로만 간 거를 이제 구약에서부터 하나님의 계시 사건, 구속사 사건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게 이제 폰라드였다면, 그의 제자인 할무트 게제는 이제는 그 구약으로부터 시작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신약까지 온전히 하나된 메시지를 찾으려고 하는 게 이제 할무트 게제인데, 그래서 그는 구약 전승의 발달 과정뿐만 아니라 신약 전승의 발달 과정까지 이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있어서는 요거를 어디서 찾느냐 하면은 구약의 지혜 전승에서 찾아요. 구약과 신약을 연결하는 핵심 고리로서의 지혜 전승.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 저도 이제 지혜 전공자이기 때문에 이 헬무트 게제의 요 논의는 상당히 이제 매력적인데, 여러분들 그 구약 성경의 여러 전승들의 발전 과정 속에서 가장 근본적이고 <laughs> 가장 최종적인 게 뭔지 아세요? <laughs> 이게 무슨 소리지? 지혜 전승이에요. 답부터 말씀드리면 무슨 소리냐 하면 그 구약의 이제 여러 율법, 예언, 또 시편의 찬양, 기도, 그 다음에 지혜, 이제 잠언의 어떤 그런 부모님의 말씀들, 스승의 말씀들, 그 다음에 전도서의 인생에 대한 묵상들, 그 다음에 나중에 다니엘의 묵시까지, 이게 이제 다양한 그런 문학 장르가 있고 다양한 고백 속에 전승들이 흘러가고 있는데, 그런데 요 흐름들 가운데 가장 근본에 있었던 거는 그 자녀 교육 아니에요. 씨족 사회에서의 그 부족 교육, 그 집단의 공동체 구성원들에 대한 교육 아니에요. 이런 교육들이 이게 기본적으로 잠언, 대표적으로 잠언이 최종적으로 지금의 모습으로 형성된 거는 오히려 이제 나중식인데, 그런데 잠언의 그 말씀들 보세요. 아주 보편타당한, 보편적인, 그냥 꼭 성경이 아니더라도 다른 일반적인 사회에서도 될 얘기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이미 이스라엘 초기 역사부터 쭉 와 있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계속 이제 공부하고 말씀드리는 건데, 이제 제 <laughs> 책을 이제 하나 소개해드리면 이제 어떤 책이 있냐면은 구약 왜 갑자기 그 책이 지금 제가 책 써놓고도 이제 기억 안 나? <laughs> 히브리 지혜전승의 변천과 기독교의 기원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여기 히브리 지혜전승 다르죠. 그리고 저도 기독교 기원 다르죠. 그러니까 <laughs> 저도 이제 이 헬무트 게제의 이제 관점이랑 이제 그러니까는 그 관점을 제가 다 받지는 않았으나 헬무트 게제의 그 관심사랑 제 관심사가 같은 거예요. 구약을 공부하면서 신약과, 왜냐하면 저도 기독교 목사니까 구약 성경만 얘기하면 그건 유대인 신학에 불과하잖아요. 근데 이제 구약과 신약의 하나된 그런 관점, 그 다음에 이 지혜전승을 이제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게 그 가장 근본에서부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율법과 지혜와 예언과 묵시와 그 모든 것을 지금의 성경으로 정리하신 분들이 누구예요? 서기관들, 그 전승의 보존자들, 그들이 누구예요? 지혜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지혜 전승이 근본, 구약 성경 신앙의 근본에서부터 최종까지 있었다고 하는 게 그게 지혜 전승인데, 이제 이런 관점에서 이제 요 할무트 게제는 이제 그 근본은 얘기 안 해. 근본은 이제 나중에 이제 다른 학자들이 하는 얘기고, 이분 생각은 최종 단계라는 거예요. 지혜 전승이 구약 성경 형성 과정에 있어서, 구약 신앙의 형성 과정에서 최종 단계에서의 지혜 전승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구약의 최종 단계, 그 다음에 신약으로 넘어가죠. 그 연결고리를 이제 지혜 전승으로 이제 보시는 거고요. 구체적으로 이제 책에서 설명이 돼 있지만 욥기 28장 말씀하시고 잠언 8장 얘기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다니엘 얘기하시고 그 다음에 신구약 중간 시대 외경으로 나온 벤시라를 얘기하고 그리고 기독교로 넘어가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욥기 28장에서는 그 지혜는 어디에 있으며 지혜로 이르는 길은 어디인가, 욥이 이제 그렇게 묵상하는 시거든요. 욥기 28장에서 거기에서 보면은 지혜는 누구만 지혜의 길을 안다? 하나님만. 그러니까 어떤 지혜의 어떤 계시성, 그리고 지혜의 이제 기본 사람들은 언터처블. <laughs> 기본 인간에게는 허락되지 않은 하나님의 지혜에 대한 걸 얘기하거든요. 근데 그 지혜가 잠언서 8장에 보면은 그 지혜는 이제 태초에 하나님께서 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이 세계의 창조 질서 가운데 이제 지혜가 있는 거고, 그것이 하나님의 속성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결국은 그 지혜가 인간 세상 속에서 들어와 있는 어떤 원리로, 원칙으로 그렇게 이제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할무트 게제 같은 경우는 지혜라고 하는 건 원래 하나님으로부터 발현된 하나님의 속성이고 계신데 그것이 창조 질서 속에 들어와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서 더 나아가서는 이제 다니엘서에 보면 그 다니엘의 인자와 같은 이가 나오죠. 그래서 그 인자와 같은 이가 바로 이 태초에 그 잠언서 8장에서 고백됐던 하나님과 더불어 있었고 이 창조 세계의 그 원리인 그 지혜와 연결을 시켜요. 그래서 그 인자, 왜 또 인자 같으니까 왜 중요하냐면 그 나중에 신약 성경 인자 사상이랑 이제 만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중간에 벤시라, 그 집회서죠. 이제 공동번역 천주교 성경에서는 집회서로 나오는 벤시라, 거기에 보면은 지혜와 하나님의 그 창조시로부터 있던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로 나와요. 그래서 더 구체적으로 지혜와 율법 말씀이 하나로 나와요. 결국은 이 모든 걸 쭉 전승사 쪽으로 쫙 훑어보면서 헬무트 게제는 결국은 구약과 신약을 하나로 만드는 연결고리는 지혜요. 요 지혜가 태초부터 있었던 하나님의 속성이시고 하나님의 말씀이시고 이것이 창조 질서로 들어오고 이것이 실제로 신구약 중간 시대에 거쳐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어서는 그 지혜의 현현으로 예수 그리스도 나타나셨고 그 곧 또 예수 그리스도는 곧 종말론적인 지혜로 그렇게 이제 쭉 헬무트 게제가 설명을 하면서 전승사적인 구약 해석을 나름대로 자기의 신학적인 체계를 이제 펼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첫 번째 모델이면 이제 지혜전승 중심으로 보는 거고, 요거는 상당히 이제 매력이 있는 말씀이고 실제로 설득력이 많고요. 저 같은 경우도 이 지혜전승으로 계속 제가 아까 소개해드린 그 히브리 지혜전승의 변천과 기독교의 기원이라고 하는 책 자체도 그 신구약 중간 시대에 분명히 구약 성경의 그 지혜전승들이 욥기, 특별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전도서 얘기하면서 벤시라 얘기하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그거까지 이제 타치를 하고 있는데 그 쿰란 동굴 사해 두루마리들에서 지혜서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그 다음에 신약 성경에서 구체적으로 고린도서에서도 바울서신에서도 계속 지혜를 이제 언급하고 있잖아요. 골로새서에서도 나오고 그런 그다음에 요한복음 1장, 그 로고스 기독론 이런 것들, 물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학자들은 많아요. 근데 이제 그 연결을 이제 헬무트 게제 같은 경우도 이제 전승사 쪽으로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그렇게 서는데, 그 실제로는 사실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아요. 신구약 중간 시대는 너무나 많은 정신 사조들, 너무나 많은 신앙 패턴들, 특별히 이제 묵시라고 하는 이제 그 다음에 메시아 사상, 그 다음에 지혜 사상, 또 금욕주의, 수도원주의, 쿰란 동굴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그리고 거기에 이제 <laughs> 헬라주의 철학이 이제 또 그 맥락이 있으면서 히브리 사상에서 헬라 사상으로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는 그것에 있어서 그 특별히 그 구약의 지혜전승이 원시 기독교 형성의 어떤 부분과 연결하느냐, 이제 이거를 이제 아직까지 제가 이제 나름대로 이제 제 책에서는 이제 개론적으로 쫙 훑어봤는데, 그리고 헬무트 게제 같은 경우도 전승사적인 방법론들을 이제 연결을 시켜놓고 그런 계신데, 구체적으로 좀 더 정교화해야 되는 그런 과제가 이제 이 부분에서는 좀 남아 있고요. 하르트무트 게제 같은 경우는 여전히 그 폰라드에게 우리가 비판했던 내용들, 너무 좀 역사 중심으로 여전히 전승사 역사 중심으로 가고 있고 너무 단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역사 중심적인 거, 그다음에 구속사 중심적인 단편으로 이제 보고 있다는 그런 한계가 좀 있고요. 그런 면에서는 좀 여러 가지 이제 전승사 이제 지혜 전승의 다른 부분들이 좀 첨가가 되고 보충이 돼야 신약 성경의 흐름을 더 분명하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 정도 하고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면, 두 번째는 쉬워요. 사회과학적인 성서 해석인데 이제 브루그만이라고 하는 학자. 하여튼 최근에 이제 제일 많은 구약 성서 신학에 관계된 책을 쓰신 분이고, 미국의 이제 장로교 이제 학자분이신데, 상당히 개인적으로는 이분은 박학다식 하셔가지고 모든 부분들 다 터치하고 계시고, 이분 이제 한참 때일 때는 1년에 이분 책이 <laughs> 20권까지 나온 적이 있어요. 이제 그 정도로 이제 다작하시는 분이고 아시는 것도 많으신데, 근데 이제 이분이 이제 구약성서 신학이라고 하는 이제 두꺼운 책을 쓰셨는데, 그 두꺼운 책의 기본적인 방법론은 사회과학적인 성서 해석이다. 이제 이렇게 우리 책에서도 이제 나오고 있는데, 이분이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건 뭐냐면 구약의 witness, 증언들이 있다는 거죠. 이제 신앙 고백, 근본적인 신앙 고백, 구약의 증언들이 있는데 그 증언과 증언 속에 사회사적인 <laughs> 사회 배경적인 구체적인 실체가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면은 시온신학, 시온신학이 다윗 언약신학, 사무엘 7장에 나온 나단의 이제 그 시온신학은요, 좀 이따가 이제 레벤슨 얘기하면서도 나올 수 있는 얘기인데, 그 기존의 시내산 언약신학과 다윗의 시온산 언약신학은 상당히 성격이 달라요. 시내산은 뭐예요? 시내산의 모세가 그 시내산 계약 전승. 근데 이게 이제 신명기적인 사상. 신명기적인 사상은 뭐예요? 너희가 이 말씀을 온전히 듣고 순종하면 축복, 불순종하면 저주. 이제 그 신명기 사가적인 신학이 쭉 여호수아 사사기 사무엘서 열왕기상을 관통한다고 이제 마틴 루터가 얘기하고, 그래서 나중에 예레미야와 같은 예언자들, 그 신명기 사가 신학과 같아서 그래서 결국은 이들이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건 하나님 말씀 그 계약 사상을 그들이 불순종했기 때문에, 계약 사상에 충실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이제 브루그만이 이제 하고 싶어하는 얘기는 뭐냐면, 봐라, 시내산의 계약 신학은 철저히 하나님 중심적이고 그 다음에 신명기 사가적인 신학들은 철저히 하나님이 왕이신 신학이다. 그런데 어느 순간 분열왕국, 북이스라엘 남유다 나뉘면서 남유다의 다윗 중심, Davidic dynasty, 다윗 왕조가 생기면서 하나님이 왕이시다 보다는 뭐 다윗 가문의 인간 왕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 하나님의 양자와 같은 역할로 이 세상을 다스린다고 하는 다른 시온산 계약 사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런 신앙 고백, 이런 증언, 다윗 언약, 나단 오라클에 나타난 이런 증언의 배경에는 뭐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다윗 왕조 중심에, 어떻게 보면 이런 말을 하면 좀 여러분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다윗 왕조 이데올로기가 깔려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사회과학적인 성서 해석을 이제 브루그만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닌 게 아니라 이제 브루그만은 구약 성서 내에 두 부류의 정신사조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두 부류의 정신사조, 하나는 모세의 그 시내산 언약을 중심으로 하는 사회 변혁의 사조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 사회 변혁의 사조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뭐야? 누가 왕이신데? 하나님의 왕이시고 하나님의 그 이제 아모스 예언자, 예레미야 예언자, 이사야 예언자가 외치는 하나님께서 약자를 보호하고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하수같이 흘릴지어다 하는 그런 사상들은 이 시내산 계약 전승, 계약 사상에 강하거든. 왜? 그 시내산에서 그들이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데? 이집트의 그 제국의 횡포, 압제로부터 노예들, 합비루, 그 잡족들, 소외된 계층들, 가난한 자들, 그들을 구원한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러니까는 근본적인 이스라엘의 시내산 계약 사상에서 그들이 만난 여호와 하나님 고백은 정의의 하나님이고 약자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고 해방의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러던 하나님의 사상, 사회, 그러니까 사회 변혁의 사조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여전히 이집트 제국의 압제와 같은 그런 기득권층들의 이익만을 위한 그런 사회에서는 이 시내산 계약 사상이 사회 변혁적인 활동으로 그런 어떤 증언의 어떤 안티 증언으로, 이제 활약할 수 있다는 거죠. 이제 그 헤게모니를 갖춘 이데올로기에 대한 안티 이데올로기로 이 시내산 계약 사상이 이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거고, 이런 사회 변혁의 사조와 동시에 아까 말씀드린 다윗 왕조의 시온산 언약 사상은 반대로 다윗 왕조의 성립과 유지를 모토로 하는 사회 유지의 사조거든요. 그러니까 사회 변혁의 사조, 시내산 계약 사상, 그다음에 사회 유지의 사조, 이 다윗 언약 사상, 이 두 개의 상호 대립적인 축이 구약 성서 신앙 가운데 흘러간다. 그래서 두 유형 사이에 긴장과 갈등이 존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브루그만, 특별히 사회과학적인 성서 해석에서 늘 강조하는 거, 구약 신학의 핵심은 그 여호와 하나님, 어떤 하나님? 약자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들의 아픔을 함께 하시고 그들을 구원해내시는 하나님이다. 요것을 이제 궁극적으로 이제 선포하는 게 이제 브루그만의 이제 사회과학적인 성서 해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가 히브리 철학적인 사고, 이제 레벤슨, 이제 이분도 이제 하버드 대학 유대인 학자이신데, 여러분들 히브리 철학적인 사고라고 얘기했을 때는 일단은 구약 성경 자체는 세 종교의 경전이죠. <laughs> 우리 이제 기독교의 경전인데 우리는 기독교 경전은 구약에서 신약으로 간 거고, 그다음에 유대인들 경전이잖아요. 근데 유대인들 경전인데 또 유대인 경전 타낙, 히브리 성경, 이 히브리 성경에서 이들은 탈무드로 가죠. 예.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뭐예요? 머슬림, 이슬람. <laughs> 이슬람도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잖아요. 그 아브라함 믿는 또 구약을 받지만 구약에서 이제 어디로 가? 코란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는 구약이 3대 종교에 이제 골고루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 이제 결국은 우리가 구약 사상을 볼 때는 그 히브리인들, 유대인들의 그런 히브리적 철학 사고를 알아야 이제 우리 구약 사상의 이해에 있어서 더 보충이 되고 풍부해지는 거거든요. 이 레벤스는 이제 본인이 유대인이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제 하도 기독교에서 신약 중심적으로 보고 구약을 그렇게 레벤슨이 입장에서 보기에는 이제 구약을 나름대로 만들어가니까 끼워 맞추기로 하니까 레벤슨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진정한 신학은 구약 신학이 아니라 Old Testament. Old Testament 하면은 뭐가 전제되어 있어? New Testament. 그러니까 진정한 신학은 Old Testament theology가 아니라 Jewish Biblical Theology다 이렇게 얘기해요. Old Testament theology가 아니라 Jewish Biblical Theology, 유대적인 성서 신학이다. 이제 이걸 말씀하면서 신학적인 과제는 성서의 메시지를 각 전승 단계의 독자 공동체의 상황 속에서 푸는 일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우리가 이제까지 전승사적인 신학 방법으로 쭉 오고 있는 거 아시겠어요? 할무트 게제도 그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회과학적인 성서에서 브루그만도 결국은 그 증언의 이면들, 그것도 이제 우리가 전승층들 이제 그 다음에 레벤슨도 마찬가지. 여전히 그러니까 우리가 사회사적인 것, 당시 역사적인 정황들을 볼 때는 그 전승사 연구랑도 계속 관련이 있는 걸 이제 여러분들 보시고 있고요. 어쨌든 각 전승 단계의 독자 공동체 상황 속에서 푸는 일이다 하면서 특별히 레벤슨이 중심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와 계약 사건, 창조와 계약 사건, 이걸 중심으로 이제 보고 있어요. 근데 이분이 이렇게 보는 이유는 뭐냐면, 유대인들은 지금 인류사 가운데 뭘 경험한 민족이에요? 계속 어려운 antisemitism, 반셈족 그런 사상으로 인해서 특별히 제2차 세계대전 때 홀로코스트. 그러니까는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특별히 이제 엘리 비젤 같은 이제 노벨 문학상, 이제 보스턴 대학교 우리 옛날 교수님, 저기 이제 그 university professor였는데 그분이 쓴 이제 흑야 같은, 그분이 이제 실제 체험담을 썼죠. 그러니까는 그 아우슈비츠 그 포로 수용소, 그 유대인들 그 수용소에 들어가서 그 죽음, 그러니까는 유대인의 그 유대인 성서 신학이라고 얘기할 때는 악의 문제를 얘기 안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실제 그들의 역사 속에서 그런 악의 문제, 눈앞에서 그냥 어머니가, 내 자식이, 아버지가, 내 아내가, 내 남편이 그냥 가스에 끌려가서 죽는 거거든요. 그런 상황 속에서 도대체 하나님이 어디 계시고 이 세상에 이 악의 모습은, 창조주 하나님은 유일신 하나님 아니야. 예? 구약 성경에서 얘기하는 건 조로아스터교 페르시아 종교에서 얘기하는 선과 악에 나누는 거, 마르둑 신화에서 나오는 그런 좋은 신 나쁜 신이 아니라 한 분 하나 유일신 하나님인데 그 유일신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세계에 어떻게 이런 악성이 극악무도한 일들이 일어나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모든 세계 오늘날 사회에서도 이제 늘 일어나는 문제인데 이거에 대해서 아주 깊이 이제 철학적으로 사고 들어가는 게 이제 유대인 성서 신학인데, 이 창조 신학은요, 이제 이 레벤슨이 얘기하는 건 무로부터의 창조의 희랍적인 신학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로부터의 창조, 이제 어거스틴이 주로 얘기했던 무로부터의 창조 그런 어떤 희랍적인 철학 그런 신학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모든 악을 누르시고 하나님의 권위로 삶을 지탱하는 질서가 있다라고 하는 거. 이걸 가르쳐 주는 게 창조 신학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런 어떤 무질서, 혼돈 이런 것들을 물리치는 근본적인 하나님의 질서와 하나님의 통치, 이것이 이제 창조하신 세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데 문제는 이 창조하신 그 세계가 fragile, <laughs> fragile, 깨지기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든지 이 악이 출렁이면서 넘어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게 무슨 개념이냐면은 이제 여러분들 그 욥기에서도 나타나고 시편에서의 창조 시대도 나오면은 늘 바다의 경계가 정해져 있죠. 그런데 그 바다의 경계가 정해져서 하나님이 너는 여기까지 이렇게 정해놓지만 어느 순간, 역사의 어느 한순간 그 경계가 무너져 내리고 바다는 뭘 상징해요? 혼돈, 무질서를 상징해요. 어둠을 상징하고, 그러니까 그 어둠, 혼돈, 무질서가 나오면서 이런 악, 홀로코스트 같은 악이 이제 이 역사 속에 나타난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삶을 지탱하는 질서로 이 세상을 붙들고 계신다. 이스라엘은 그들의 위기와 고통 가운데서 여전히 창조 신앙을 고백하며 새로운 질서와 창조를 희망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그 유대인들이 안식일 준수를 목숨보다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들의 안식일을 기념함으로써 모든 무질서와 혼돈과 이 세상성으로부터 다시금 하나님의 질서와 하나님의 창조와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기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이들의 그 히브리적 철학 사고는 그런 창조 사상, 그다음에 이제 계약, 당신의 백성을 향한 그 독보적인 그런 또 독단적인 어떤 그런 계약 사상들이 이제 유대주의 성서신학에서는 강조가 되고 있고, 이 계약 사상에서 이제 그 시내산 계약 사상, 이제 시온산 계약 사상, 모세 계약, 다윗 언약, 모세 계약은 무조건적 언약, 조건적 언약, 다윗 언약은 무조건적 언약. 요 이제 이야기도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모델까지 봤고요. 남은 시간에 네 번째, 다섯 번째 모델로 넘어가는데 또 과제가 있죠. 과제. 요 과제는 우리 아까 우리 공부했던 첫 번째 할무트 게제의 구약과 신약 연결되는 이제 지혜전승 중심으로 이제 본다 그랬는데 그걸 한번 요약해 주시고 그 사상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좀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